쑤이코인, 과연 이대로 계속 상승할까? 수이코인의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을 보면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해 있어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의 급증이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의 거래량은 662만 8,303개로 이는 과거 평균 거래량에 비해 크게 증가한 수치로 주가 상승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를 살펴보면 현재 수이코인의 RSI 값은 51.85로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안정적인 범위에 있습니다. 최근 RSI 값의 변화는 주가의 안정적인 상승을 나타내며 과거 RSI가 이 수준에 도달했을 때 안정적인 횡보 또는 소폭의 상승이 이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StochasticOscillator 값은 현재 40.74로 나타나 과매도 상태는 아니지만 주가가 다소 하락할 여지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과거에 stochastic 값이 유사했을 때 수이코인은 소폭 조정 후 다시 상승세를 탔음을 볼 수 있습니다. MACD 분석을 통해 현재 MACD가 마이너스 4.698과 신호선 마이너스 0.564의 차이가 상당히 벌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잠재적인 가격 변동성 증가를 암시하며 MACD 히스토그램이 확장 중이라는 점에서 주가 변동이 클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분석에 따르면 수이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을 상회하는 경우 상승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며 과거에도 비슷한 위치에서 가격이 상승한 사례가 있습니다. Fibonacci 되돌림 수준을 살펴보면 수이코인의 현재 주가는 50.0% 되돌림 수준인 1795.5원 근처에 있습니다. 과거에 이 수준에서 수이코인은 강한 지지를 받았으며 현재도 이 수준에서 지지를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을 분석해보면 지난 1년간 수이코인의 최고점은 2101원, 최저점은 2032원으로 거래량이 증가하는 시점에서 주가가 상승한 경향을 보입니다. 평균 거래량과 비교했을 때 최근의 높은 거래량이 주가 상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을 살펴보면 최근 3년 동안 수이코인의 주가는 주요 지지선과 저항선에서 중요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최고점과 최저점에서의 거래량 패턴이 주가의 향후 움직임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총평 수이코인의 현재 시장 상황과 기술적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보면 주가는 중기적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각 차트의 숫자적 데이터와 지표들이 보여주는 상관관계를 통해 수이코인은 단기적으로는 일부 조정을 겪을 수 있으나 중기적으로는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